Sweet.
다 모았다. 와, 땅바닥에 치사하게 숨겨놓네.
Reloading. I'm blind.
음, 역시 쉽지 않군. 저기 온천으로 가. 어, 뭐야, 그냥 불 질러버리네. 근데 이건 뜨거운데?
불타오르는데, 여기?
어.
뜨거우면 밖에 가서 좀 식혀.
<laughs> 와.
생각이 전환. <laughs> 발상 전환.
아, 어디로 가야 되냐? 아, 저기?
잠깐만. 내가, 내가 구출을 가볼까?
여기 있는데? 우리 왜 바로 앞에 있는 거 안 찾았어?
그거 내려놔도 된대. <laughs> 버려.
아?
<laughs> 아까 올라가.
우리 왜 아크가 저기 drop pod에서 오 미터 거리 있는데 안 찾았어, 왜?
<laughs>
여기 눈앞에 있는데?
아, 그래?
그래서 몰랐나 보다.
이건 뭐지? 이거 갖다 버려, 이거. 이거 뭐야, 이거. 어, 떨어진다. 굴러 떨어지고 있어.
뭐, 뭐야.
그니까.
아.
우리 다 넣었잖아. 끝난 거 아니야?
몰라. 응. 이거 날려보내고.
여기다가 이거 달림? 후크?
해봐.
가는 거 아니야?
아, 안 걸려, 안 걸려. 공중에, 공중에 허공에 묶여있다.
공중주행이다.
나.
우와. 이런 게 되네. 어, 근데 좀 안 좋은 데 묶여있어.
날아다니고 있어.
나 봐봐. 아,
buff 주는 애 있나봐. buff 주는 애 찾아. 여기 있다, 나 찾았다.
찾았다.
Who's gonna protect you now, we crawling? Come and get some.
음, 누구, 나 이렇게, 아, 미안해. 어, 미안해.
Ammo taken. Oh yeah. Reloading.
얘네 입사도 데미지 들어가네. 꼭 배만 때려야 되는 게 아니야. 배, 그 아래쪽이랑 입 벌리고 있을 때 입사도 돼.
그러네.
You ugly son of a bitch!
어, 그기.
어,
Take down that glyphid warden! Take out that warden! It's protecting the pack!
됐다.
Reloading!
이 게임 하면서,
센트리 무슨 본, 응?
이 게임 하면서 패드 조준 실력이 좋아지고 있어.
많이 좋아질걸?
이걸로 뭐, 시즈도 하겠는데?
아, 그건, 그건 꼭 해봐. 나 진짜 해, 그거 해보면은 좀 신기한 거 많이 해봐. 뭐야 이거? 뭐야 뭐야? 누가 도끼 맞았어 불쌍하게.
프레토리안.
Reloading.
Keep it together. Drop pod is en route.
Something!
뭐야 도끼 왜 이래?
터렛이 타고 있으면 나도 돌아가네.
<laughs> 어, 그건 정면만 바라보고 있으면은 터렛 방향으로 공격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뭐야. 나도 터렛이다.
아 그냥 쏘면 돼? <laughs>
<laughs> 어, 에임핵이야, 이거.
Drop pod has landed and is ready for takeoff.
오, 뭐야.
왔다는데?
탑으로 돌아가.
Drop pod departing in T minus three minutes.
어, 드라코도 왔다.
뭐야 뚫고 나가. 아 우리 편이구나 이거는. 다 왔네. 내려가면 되니까 더 편하네.
이거 좋네.
어, 뭐야.
Now kill the rest of them!
나 자살됐어.
오 잠깐만. 오 잠깐만.
Platform!
도착.
어 어디가? 어 잠깐만.
나 자살됐어.
너 어떻게 살려? 살릴 수 있지? 믿, 믿는다? <laughs>
어디서, 아, 저기구나.
또 온다, 또 온다.
Time to leave. Head for the drop.
어, 프레서다.
Platform up!
구워, 구워.
부활.
와,
Sticky boo!
아, 얘 왜 나보고 있어. 딴 데 봐라.
Meet your maker, creep!
와 와 와.
오프레서 죽어버려라.
나만 쫓아오네.
아이고.
와 센트리 공중
Drop pod departing in T minus two minutes.
안 되겠다.
탄약이었구나.
얘 좀 죽여봐. 오프레서 나만 따라와.
아니 나와 일단 나와. 뛰어나와.
치사하게 나는 못 때리게 말이야.
언제 나와? 나올 수 있어 근데?
얘 언제 죽여? 빨리 죽여봐.
돼요.
나 타고 있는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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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내려가고?
Here we go!
뭐가 나와?
가자, 가자.
지금 아니, 아니 스카웃이 안 나왔어.
됐어.
스카웃은 뛰어내려도 안 죽어. 어, 오, 오, 우와, 죽었어. 오, 살았어, 살았어.
가자 가자 가자.
아니야, 죽을 것 같아.
어디 있는데?
잠깐만.
아!
죽었어, 떨어졌어.
음 저기 크레바스 빠진 거야?
어.
Drop pod departing in T minus one minute.
잠깐만, 나 강철의 서가지고 나갈게.
Die like your mother did!
아니요 주변에 설탕 없어?
Go, go, go!
설탕? 아 얼는다.
Forever!
아, 네, 모기, 모기, 모기.
나도 떨어졌어.
어디? 모기 어딨어?
아, 뭐야, 뭐야.
나 쓰러졌어.
어, 지금 난리 났는데?
야, 야, 한 명이라도 나가면 안 될까?
잠깐만.
<laughs> 한 명 나가, 한 명만 나, 아예 떨어졌다.
아, 모기, 모기, 와! 모기, 모기, 모기.
이거 말아먹었어. 어, 누가 살린다, 나. 이거 마지막 그거야?
어.
어, 나 쏴줘, 나 쏴줘, 모기, 모기.
아니야, 나, 나, 나 지금 크레바스야.
Drop pod departing in thirty seconds.
근데 drop pod가
모기 나 죽으면 안 될까?
드랍 삼십 초 남았는데?
나갈 수 있어?
오, 살았다. 나 체력 채우고.
못 나가. 십팔 초 남았어.
한 명만 나가면 돼?
응, 한 명만.
이거 살리고 나갈게.
The mule is secured.
아니야, 아니야, 못 살려. 십 초. 아, 그래? 돼?
Initiating launch sequence. DeepRockGalatic thanks you for your good work. Drop pod will leave with or without you.
어딨어?
들어와, 들어와.
Ten seconds to take off.
어, 뭐야? 나 탔어!
아, 탔어, 나 탔어!
Two, one, heading for orbit.
어. <laughs>